어려, 어렵지 않지? 어렵니? 괜찮지? 그래, 어렵지 않아. 해만 하면 또 해. 대신 그림을 잘 그리고 얘들아 이거를 그려보는 게 진짜 중요한 거야. 근데 어? 꼭지점이 에이분의 삼이고 A 범위가 뻔히 나와 있는데 막 갑자기 어? 아씨, 어떻게 그려야 되지? 아, 아 이건가? 아씨, 아 뭐야 씨. 이러면 되겠냐? 그러면 안 된다. <laughs> 생각을 하면서 이걸, 이걸 완성을 시켜봐야 돼. 그게 중요한 거야. 응? 알겠지? 아니, 아니 보면 막 아니 그림을 이렇게 그려놓고 이러고 이러고 생각을 하고 있어. 이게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잖아. 이게 포인트를 잘 살려줘야 돼. 포인트를 잘 살려줘. 포인트를 잘 살려줘. 알겠지? <coughs> 자, 그리고 십칠 번 봅시다. 십칠 번. 아, 십칠 번. 이게 우리 그 무리함수 마지막 가면 칠십 번 문제가 있어, 얘들아. 시간 나면 칠십 번 문제는 좀 계속 풀어봐봐. 이건 왜냐면 병고 프린트에도 들어가 있더라고. 나올 거야 아마. 그리고 반성고도 아직 안 받아봤잖아. 그리고 이거 최근 기출이라 나, 있을 가능성이 커. 어디 학교든 나올 가능성이 크니까 칠십 번은 좀 <laughs> 미리미리 풀어봐. 어렵겠지만 어려워. 어. 진짜 어렵거든? 근데 니네 프린트에 들어가 계세요. 이 문제가. 음. 그러니까 해, 하셔야 되겠지. 당연히 미리미리 좀 풀어보라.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쉽지 않으니까. 어? 아, 함수 깔끔하게 나와 있죠? 이것도 막 그리라고 했는데 씨. 이러, 이러고 그리면 이게 머리가 아픈 거야 얘들아. 이러고 그리면 돼? 안 돼? 안 돼, 안 되겠죠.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어? 이게, 이 그림을 신경 써서 그려야지 얘들아, 그치? 아, A보다 작을 때는 아, A, B가 아, 꼭지점이면서 아, 이렇게 이런 아, 위로 볼록한 이차함수가 나오겠구나. 아, 그리고 A보다 클 때는 똑같이 꼭지점을 공유하면서 아, 이번에는 아, X는 커져야 되고 X는 왼쪽, 아, 여기는 마이너스니까 아래, 아, 이렇게 가면 되겠구나. 무리함수니까 이렇게, 이렇게 살려가지고 이렇게 그려줘야지. 이렇게 그려야지 그림을. 알겠어요? 어? 알겠지? 돼, 안 돼? 그, 이렇게 그려라 또, 그치? 그러고 이제 막 또, 또 계속 한참 보고 있어. 뭐지?
예. 중요, 중요합니다. 자, 자, 가조건부터 봅시다. 아, 에프엑스는 알파, 그치? 또는 에프엑스는 베타를 만족시키는 해가 알파, 베타, 감마 뿐이래. 이것뿐, 이거밖에 없대. 세 개밖에 없대. 근데 나 조건. F 알파는 누구? 알파. F 베타는 베타. 그리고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가 누구? 십오래. 아. 자, 이거, 이거 읽어볼까, 이거? 읽어보세요. 네?
상대함수.
항등함수, 그렇지. 에프엑스랑 엑스와이의 교점이 누구다? 알파, 베타다. 알겠어? 시작, 다시. y는 에프엑스랑 y는 엑스와이의 교점이 알파, 베타다. 근데 얘 읽어봐. 이렇게 에프엑스랑 알파, 베타랑 만나는 게 세 개다. 근데 이미 두 개가 있잖아. 그치? 그럼 y는 x랑 어떻게 만나야 되는지가 핵심이지 않겠어? 응? 예를 들어서 y는 x랑 이렇게 만나. 그럼 둘 중에 하나가 알파고 둘 중에 하나가 베타일 거 아니야. 근데 또 뭐도 해야 된다고? 여기가 마침 알파 콤마 알파고 여기가 베타 콤마 베타지? 아, 그러면 이렇게 y는 베타, y는 알파 떴을 때 해가 몇 개 있어요?
세 개.
하... 무리함수는 뭐 이제 끝났, 안, 안 나옵니까? 여기서? 이제 나오겠지, 그치? <laughs> 어? 그러니까 네 개 나오는 거 아니야. 어? 무리함수 이거 뭐 없어져? 여기 가다가 이 계속 내려간다고. 느리지만, 어? 네 개잖아, 네 개. 어떻게 돼야 된다는 거야? 접해요? 아, 접, 접해요? 누구랑 접해요? 얘랑? 얘랑 접합니까? 곤란하죠. 하나밖에 없잖아, 그러면. 여기 지나야 되겠지, 여기. 아, 아, 이게 돼야 되지 않을까? 그치? 괜찮아? 그래서 알파, 베타가 누가 더 큰지 주지 않았으니까 제가 임의로 여기를 알파, 콤마 알파라고 하겠고 여기를 베타, 콤마 베타라고 하셔도 괜찮겠죠. 되니? 괜찮아? <laughs> 그리고 그러면 y는 베타랑 만나는 거, 아이씨, 잘못 y는 베타랑 만나는 거 베타 하나, 그리고 y는 알파랑 만나는 거 누구? 여기 하나 더 있지? 얘가 누굴까?
감마.
얘가 감마겠죠, 그쵸? 얘가 감마. 아, 저 친구가 감마구나. 아, 그렇구나.
되니? 그러면 봐봐. 이 꼭지점에 이게 같네. 그지? 이 꼭지점이 얘가 같으니까 <clears throat> 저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a의 제곱 a, a, b인데 a랑 b랑 같다는 거잖아. 얘인 거 아니야, 그치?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마이너스 루트 x 마이너스 a 플러스 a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그쵸? 자, 그럼 봐봐. 얘가 지금 a, a기도 해. a, a. 맞아요? 그러면 그러면 얘랑 x랑 만나는 거 그중 하나가 또 이제 알파니까. 그러면 방정식 풀면 x 마이너스 a의 제곱이 x 마이너스 a야. 그럼 x 마이너스 a는 약분하면 일. 얘? 마이너스잖아. 마이너스 일. 그래서 x는 a 빼기 일이야. 이게 뭐 푼 거야? 아, 여기가 a, 여기면 여기, 여기 지금 여기가 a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야. 그치? 여기가 a라는 거야. 이렇게. <coughs> 그럼 얘는 자동적으로 누가 되겠어, 얘들아? y는 a 빼기 일이 되겠지? 그러면은 얘랑 또 누구랑 a 빼기 일이랑 만나는 거 찾아야 감마 나올 거 아니야? 그래요, 안 그래요? 약분하면 그럼 루트 x 빼기 a가 일. 그럼 x는 얼마? a 플러스 일. 여기 얼마? a 플러스 일이라는 거야. 이렇게. 그쵸? 근데 얘가 알파, 베타, 감마잖아. 근데 그 더한 게 십오래. 아, 세 개 더하면 그렇지. 삼 에이가 십오니까 a는 얼마다? 오다. a는 오다. 아, 사, 오, 육이죠. 근데 선생님, 알파가 알파 콤마 알파랑 베타 콤마 베타가 바뀌었으면 어떡해요? 뭐 그럴 수 있겠는데 그래도 값만 얘거든? 그럼 어차피 알파 더하기 베타는 누가 크든 작든 항상 구, 구겠지? 이게 뭐 구하라는 거야? 에프 구 구하라는 거야. 얘가 오니까 여기에다가 대입하라는 거겠죠? 어. 이거일 거고 여기다 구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오니까 얼마? 답이 삼이 되겠죠. <coughs> 야, 그리고 이십칠 번도 꽤 중요하다. 이십칠 번. 야, 이십칠 번까지만 하고 하자. 마이너스 일 이상 일 이하에서 에프엑스는 루트 일 빼기 엑스제곱이래. 자, 이거 뭐, 뭐게?
뭐게? 이거 반원의 방정식이야. 알겠지? 반원이야. 왜요? 왜냐면 제곱해봐. 그지? 이거 원이잖아. 원방이잖아. 근데 이제 y좌표가 항상 영 이상이니까 어, 위에 부분만 나타나는 반원이 되는 거야. 그래서 정확히 반원의 방정식이야. 반원의 방정식. 이 부분이 나오죠. 이 부분. 반원이야, 얘들아 이거. 알겠지? 반원이에요. 자, 나조건도 읽어볼까? 어? 자, 읽어봅시다. 어, 이거 무슨 대칭? 누구 대칭? 아, 이거 아까 했다.
X 일
X는 일 대칭. 그렇지. 근데 X는 일 대칭 시킨 친구랑 나랑 같대. 아, 나는 그러면 애초에 생겨먹은 꼬라지가 원래 태생이 X는 일 대칭으로 생긴 거야. 그지? 우리가 이렇게 좌우 대칭처럼 생긴 것처럼 이게 막 크게 다른 사람은 없잖아. 좌우가 지금. 그죠? 그런 것처럼 나는 생겨먹은 게 태생이 대칭이라고. 그러면 일에 대해서 나는 대칭성을 띠고 있는 그래프이기 때문에 일부터 삼까지는 얘가 나오겠지. 됐니? 일부터 삼까지는 얘가 나오겠지. 아, 근데 또 다 조건은 또 뭐야? <coughs> 이거잖아. 뭐예요?
Y
어, 나는 애초에 또 생겨먹은 게 y축 대. 그럼 마이너스 삼부터 마이너스 일까지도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렇게. 아, 근데 사실 이거 종합해보면 얘가 얘랑 같다며. 근데 얘가 얘랑도 같지. <clears throat> 그지? 그럼 애초에 뭐 주기가 이인 함수긴 해. 주기가 이. 그러니까 이마다 반복되는 거야, 이렇게. 됐습니까? 응? 아니면 이거랑 이거랑 항상 같다 그랬으니까 얘가 에프엑스 빼기 이랑도 같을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이마다 똑같이 계속 반복되는 그런 그래프가 나오는 거죠. 뭐 삼부터 오까지도 이렇게 나온다. 이 친구랑 y는 케이엑스 플러스 일이랑 몇 개의 점에서, 여섯 개의 점에서 만나도록 하는 음수, 음수 k. 아, 영 콤마 일 지나는데 기울기가 음수네. 지금 몇 개에서 만나죠? 자, 원이니까 또 이 접선의 평행하니까 얘는 어, 또, 또 원 그릴 때 또, 또 이렇게 그리시면 이제 또 못, 못 푸는 거야, 문제. 갑자기, 어, 씨. 한 점에서 만나는데요. 원인데요. 두 점이겠지, 친구야. 그런다. 이거 몇 개에서 만나지? 지금 세 개에서 만나. 세 개에서. 됐어? 됐어요? 하...
자, 여섯 개에서 만나야 되네. 이러면 몇 개? 여기 지나면 네 개. 조금 더 커지면 다섯 개. 아, 그럼 여기 지날 때 딱 여섯 개네. 여기 지날 때가 여섯 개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됐죠? 그럼 이 기울기 얼마야? 마이너스 오분의 일인 거지. 마이너스 오분의 일. <coughs> 자, 이런 식으로 생긴 거 많이 나올 거야. 음. 알겠죠? 자, 이거 뭐 반원의 방정식입니다. 반원. 알겠어요? 물론 이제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는 거라서 반원의 방정식입니다. 이렇게 할까? 이게 이제 반원의 방정식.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십팔 번까지 혹시 다 해왔다. 내가
체크한 거 빼고.
체크한 거 빼곤 다 했어? 그러면 음 목요일날 올 때도 그냥 오십팔 번까지만 다 해오세요. 알겠지? 그리고 내가 꼭 빼라고 했었던 문제들 있잖아. 그런 건 꼭 빼시고. 알겠지? 꼭 빼시고. 그거 시연이 안 알려줬구나. 시연아, 그 무리함수에서 풀면 안 되는 문제가 있어. 자, 첫 번째 사십 번, 삼십칠 번, 사십 번, 삼십칠 번, 사십 번, 삼십칠 번, 사십 번 맞지? 그리고 사십팔 번. 이거는 풀면 안 돼. 알겠죠? 삼십칠, 사십, 사십팔. 자, 이제 모의고사도 좀 해봤으니까 이거 빼고, 음, 이거 빼고 한 오십 번 정도까지는 꼭 풀어봅시다. 오십 번 정도까지만 다시 해와. 사십구는 좀 어렵긴 한데. 여기까지 하자, 오늘은. 자, 목요일 몇 시? 한 시 여기로 오면 돼. 알겠지? 목요일 한 시 이곳으로 가자. 어디로 가라고 오늘? 그렇지, 구 번. 어.